안녕하세요. 또래상담자라디오이야기, 줄여서 또라이의 사회를 맡은 김세은,
전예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엠씨 삼 분무기입니다.
또라이는 한 달에 한 번 금요일 점심시간 한 시부터 한 시 이십 분까지 이십 분간 방송되며
사연 응모와 다음 방송일은 위클래스와 복도 게시물을 참고해주세요.
그거 아시나요? 이번 또라이 방송이 이천이십삼 년 첫 또라이 방송이라는 거?
제가 그럼 이천이십삼 년의 첫 또라이 방송의 엠씨인 건가요? <laughs> 되게 영광스러운데요?
네, 저도 그렇네요. 네, 그럼 바로 첫 번째 코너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코너는 해성 소식입니다. 해성중학교 곳곳을 열심히 취재한 주유리 리포터를 연결해서 새로운 소식을 들어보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해성중 치어리딩부 플라이 하이를 취재했다고 하는데요. 주유리 리포터 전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리포터 주유리입니다. 오늘은 치어리딩부를 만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네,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Fly high! 안녕하세요. 저희는 박영재 선생님이 지도교사인 치어리딩부 플라이 하이의 단장을 맡은 삼 학년 정예지,
분단장을 맡은 삼 학년 이슬아입니다.
네, 그럼 질문 바로 드리겠습니다. 연습은 어떤 방식으로 하시나요?
먼저 첫 번째는 어떤 곡을 할지 정한 다음에 동선을 정리를 해요. 각자 스스로 동선과 안무를 연습해오면 단체 연습을 진행을 합니다. 이 과정을 거쳐 공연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곡은 어떻게 정하나요?
어, 먼저 너튜브에서 치어리딩 영상을 찾아보면서 하고 싶은 곡이나 어, 동작을 골라서 저희가 소화할 수 있는 곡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치어리딩부를 자유롭게 소개해주세요.
저희는 이천이십이 년에 장기자랑, 축제 등 여러 무대에 참여를 했어요. 올해는 전보다 더 많은 공연을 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치어리딩부 플라이하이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리포터 주유리,
삼 학년 정예지,
이슬아였습니다.
정말 유익한 영상이었어요. 치어리딩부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는데 이 영상을 통해 좀 더 잘 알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새로 들어온 일 학년 중에 치어리딩에 관심 있는 학생이 있다면 이 영상을 참고해봐도 좋겠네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럼 두 번째 코너로 넘어가 볼까요?
안녕하십니까. 또래상담 일기 김진웅.
재학생 최가영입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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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귀하신 분 어떡해.
이렇게 누추한 곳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장면은
어디에서나 볼 수 없는 흔치 않는 또래상담자 라디오 이야기 장면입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원장님 사랑해주세요.
네, 두 번째 코너는 미니 사편타입니다. 이 코너는 친구나 선생님에게 전하고 싶은 짧은 메시지로 사랑은 편지를 타고와 같은 의미이며 학생과 선생님들의 메시지를 응모받아 전해드리는 코너입니다. 먼저 사연을 읽어드리기에 앞서 한 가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지금 미니 사편타의 편지 수량이 아주 적습니다. 그 말은 즉 채택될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리고 편지 한 통당 나는야 뽑기왕 상품 사 등을 드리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 참고로 중복 참여는 당연히 가능하겠죠?
그러면은 두 번째 코너 미니 사편타 시작해볼까요?
이 학년 칠 반 김세윤이 이 학년 팔 반 이미연 학생에게 미연이 영재형 같이 다니면서 내가 많이 의지하게 되었어. 이 학년 돼서 정말 다행히 몇 반이라니 너무 기뻤지 뭐야. 우리 내년에도 친하게 지내자 라고 왔네요.
음, 정말 친구에게 고마운 마음과 앞으로 잘 지내겠다는 마음이 잘 드러내는 편지네요. 그럼 다음 편지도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비공개로 왔는데요. 박영재 선생님께 드리는 편지입니다. 선생님, 요즘 저희 때문에 밥도 못 드시고 있으잖아요. 그게 마음에 걸려서 이 편지를 썼어요. 선생님, 일 년 동안 저희 잘... 뭐라고 적힌 거야? 어, 키워주세요. 사랑해요. 라고 왔네요.
박영재 선생님이 이 편지를 보신다면 참 뿌듯해하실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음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번 사연은 비공개로 왔네요. 일 학년 육 반 김바다 학생에게 온 편지입니다. 바다야, 작년에 나랑 호정이랑 같이 친구가 되어줘서 너무 고마웠어. 너랑 같은 반이 떨어져서 너무 아쉬웠지만 내년에는 꼭 같은 반이 되자 라고 편지가 왔네요.
그 친구들 내년에는 꼭 다시 붙었으면 좋겠네요.
그쵸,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일 학, 이 학년 육 반 노은서가 김주현 선생님께 드리는 편지인데요. 선생님, 저 선생님 반 학생 노은서입니다. 아직 학기 초라 반도 어색하고 모든 게 아직 어색하지만 아침 시간이나 집에 가기 전에 선생님의 다정한 말 덕분에 그나마 반에서 덜 외로워하는 것 같아요. 저희 담임 선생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네요.
네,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는 편지인 것 같아요.
네, 이 편지를 보니까 저도 저희 반 선생님이 생각나네요.
그쵸. 이번 사연도 비공개로 왔습니다. 일 학년 칠 반 전혜민 학생에게 온 편지인데요.
혜빈아, 방송부 지원했었는데 지금쯤이면 방송부원이 됐을지도 모르겠네. 방송부원이 됐으면 정말 축하하고 뭐 안 됐으면 어쩔 수 없지. 사랑한다 라고 왔네요.
네, 혜민 씨가 방송부에 잘 붙었기를 기원합니다.
네, 저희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코너로 넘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또래 상담자 삼 기 강지연입니다. 엠씨님은 누구시죠?
저는 지금 해성중학교를 다니고 있는 노은서입니다.
엠씨님, 제가 친구 사귀는데 지금 어떻게 사귀어야 할지 고민이 돼요. 어떻게 하면 될까, 될까요?
일단 지금부터 제 얘기를 전적으로 들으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지금부터 또라이 방송 집중!
집중!
세 번째 코너, 들어줄게 너 이야기입니다. 이 코너는 학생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겪을 수 있는 고민들을 함께 생각해보는 코너입니다.
네, 그럼 바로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입학한 따끈따끈한 일 학년입니다. 내성적인 성격이라 친구를 사귀는 것을 힘들어하는데 초등학교 친구들이랑 다 반이 떨어졌네요. 친구가 없으니 반에 들어가는 것도 시간이 쉬는 시간이 오는 것도 걱정이 돼요. 새로운 친구들과 같이 말도 나눠보고 이동 수업할 때는 같이 이동도 해보고 그러고 싶은데 말을 나눈다고 해도 어떤 상황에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네, 라고 왔네요. 제가 조그마한 네, 조언, 네, 사소한 조언을 하나 드리자면 소소한 칭찬을 하며 다가가는 건 어떨까요? 와, 필통이 이쁘다. 또 글씨 엄청 잘 쓰네. 등 여러 가지의 칭찬을 해주며 다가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죠?
네, 아니면 친구와 서로 등굣길이 겹친다면 같이 등하교하며 친해지는 것도 좋겠네요. 학교 가는 길이 같다면 같이 걸으면서 소소한 일상 이야기를 공유하면 많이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네, 또 하나 공통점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어, 나는 어디에 사는데 너도 어디에 살아? 또는 어, 나도 이 아이돌 좋아하는데 너도 좋아해? 등 어, 너도 나도 같은 공통점을 가지고 그에 대한 얘기를 한다면 공감대가 형성돼서 좀 더 네, 친한 친구가 될 것 같아요.
언니, 동생 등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도 좋겠죠?
네, 저희 또래 상담자가 사연자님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대망의 모두가 기대하시는 마지막 네 번째 코너, 네가 궁금해로 넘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또래 상담자 육 기 장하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또래 상담자 재학생 김재현입니다.
제가 요즘 고민이 있는데 믿고 들을 만한 라디오가 없을까요?
해성중 또래 상담자 라디오 이야기를 추천드립니다.
재밌는 이야기 가득한 또래 상담자 라디오 이야기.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마지막 네 번째 코너, 네가 궁금해입니다. 이 코너는 선생님 한 분을 초대해서 질문해보는 코너입니다.
네, 이번엔 어떤 선생님이 오셨을까요?
네, 해성중에 새로 오신 선생님인데요. 일 학년 영어를 맡고 계시는 선생님입니다.
어, 그렇다면 혹시 옥진아 영어 선생님이신가요?
오, 예진 엠씨 센스 짱! <laughs> 네, 그럼 박수와 함께 옥진아 선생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해성중학교에서 영어를 담당하고 있는 일 학년 오 반 담임 옥진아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바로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제일 좋아하는 음식과 싫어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바닷가에 살다 보니까 해산물을 가장 좋아하고, 싫어하는 음식은 매운 건 잘 못 먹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해성중학교 학생들과 생활하면서 가장 행복함을 느낄 때는 언제신지 물어봐도 될까요?
음, 선생님도 어렸을 때 웃음이 엄청 많아가지고 별명이 미소였거든요. 옥미소. 그래서 학생들이 밝게 인사하고 웃음소리, 작은 거에도 깔깔깔 웃는 소리를 들으면 그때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웃고 그리고 또 진짜 웃을 일이 많은 학창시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미소기가 학생들에게 퍼져나간 거 아닐까? 다음 질문입니다. 최근에 즐겨하는 취미 활동이 있으실까요?
네, 저는 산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멀리까지 산 가고, 거제도에 있는 산도 예뻐가지고 많이 가는데 어, 산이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오, 산을 좋아하다니.
음, 산이 오를 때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오르고 나면 정상에 가면 너무 뷰가 예뻐가지고 그 감동을 느끼기 위해서 산을 가는데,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산을 좋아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다음 질문입니다. 사계절 중에서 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계절과 그 이유를 묻고 싶네요.
어, 사계절 중에서 봄을 가장 좋아하는데, 왜냐하면은 제가 봄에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새싹이 피는, 그리고 나무가 봉우리가 틀 때, 그때 보면 뭔가 새롭고 뭔가 새로운 일이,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가지고, 네, 봄을 좋아하고, 지금 목련이랑 매화가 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좋습니다.
오늘,
그러면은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나의 장점과 단점은?
어, 저의 장점은 어, 사람을 좋아하고 마음이 따뜻하고 배려하는 게 저의 장점이고, 그리고 단점은 어, 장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좀 거절을 잘 못하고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스스로 뭔가 좀 압박을 느끼는 그런 건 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또라이 방송 잘 들으셨나요?
네, 여러분의 사연 응모가 많아질수록 또라이 방송 시간과 내용은 풍성해집니다.
지금까지 또래상담자 라디오이야기
또라이의 사회를 맡은 김세은,
권예진, 그리고 오늘의 게스트
교사 옥진아였습니다.
또래 상담자
라디오 이야기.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